뭐야.
초반에 내가 너무 그 로밍 다닐 때 너무 그걸 많이 했어.
어, 어?
낭비를 많이 했어.
아, 집 좀 가자. 응?
아, 여기 있다.
아, 짬뽕 먹고 싶다. 차돌 짬뽕 맛있겠다.
아, 손목 보호대부터 갔어야 되는데 아, 차돌짬뽕 먹고 싶었는데.
어, 기훈이도 차돌짜장 먹고 싶다 하더라.
응, 그거 때문에 먹고 싶어졌어.
야, 거기 너가 말한 데 맛있냐, 성우가? 그 블루베리 탕수육 파는데?
응, 맛있어.
차돌짬뽕 팔아?
가야지!
팔지?
일로 와야지!
음. 차돌짬뽕.
예. 마나도 없잖아.
내 최애 음식인데. <laughs> 존나 웃김.
<laughs>
못 잡을 것 같은데?
할 수 있어. 어, 나, 나 살, 살 수 있을지도.
아.
너무 깝치는데?
와드까지 지울 수 있을지도? <clears throat> 다 위에 있네. 이렇게 밀어버리고.